사과와 땅콩버터의 환상적인 조합. 사과와 땅콩버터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학적으로 많은 이점이 있다. 중요한 점은 땅콩버터의 선택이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다. 시중에는 다양한 땅콩버터 제품이 판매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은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과와 땅콩버터를 함께 먹을 때의 영양학적 가치와 더불어 어떤 땅콩버터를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자. 사과와 땅콩버터를 함께 섭취할 때의 영양학적 가치. 사과와 땅콩버터의 조합은 단순한 간식을 넘어 영양학적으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사과의 천연 당분과 섬유질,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결합하여 여러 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주요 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혈당 조절 및 에너지 안정화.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자연적인 당분을 함유하고 있어 단일 섭취 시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는 단점이 있습니다. 빠르게 흡수되는 과당은 혈당을 일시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땅콩버터와 함께 섭취하면 땅콩버터에 포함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소화를 느리게 하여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급격한 혈당 변동을 줄이고 하루 동안 일정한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를 중시하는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포만감 유지와 체중 관리. 사과와 땅콩버터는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탁월한 조합입니다. 사과의 섬유질과 땅콩버터의 단백질 및 지방은 함께 작용하여 소화를 느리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킵니다. 이는 식사 간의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칼로리와 영양소가 적절히 균형을 이루어 다이어트 중에도 이상적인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의 지방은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사과의 섬유질은 장시간 배고픔을 덜 느끼게 만들어 과식을 방지합니다. 근육 회복과 운동 후 간식으로의 이상적인 선택. 사과와 땅콩버터는 운동 후 간식으로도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운동 후 신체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필요로 합니다. 사과는 자연적인 당분을 제공하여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주고 땅콩버터는 근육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운동 후 피로를 줄이고 신체가 필요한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떤 땅콩버터를 선택해야 할까? 사과와 땅콩버터의 조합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땅콩버터의 품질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는 시중에서 매우 다양한 형태로 판매되고 있으며 그 중에는 건강에 해로운 첨가물이 포함된 제품도 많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가당 땅콩버터 선택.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점은 첨가된 설탕이 없는 무가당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시중 제품은 단맛을 내기 위해 다량의 설탕을 첨가하는데 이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이 포함된 땅콩버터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체중 증가나 당뇨병과 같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분표를 확인하고 원재료에 설탕이 포함되지 않은 순수 땅콩으로만 만든 무가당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땅콩 100% 제품이 가장 이상적이며 불필요한 첨가물 없이 땅콩의 천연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 없는 제품. 또한 트랜스 지방이 없는 땅콩 버터를 선택해야 합니다. 트랜스 지방은 가공식품에서 자주 발견되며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는 해로운 지방입니다. 일부 상업적으로 제조된 땅콩버터는 트랜스 지방을 포함할 수 있으므로 제품을 구입할 때 성분표에 트랜스 지방 0g 또는 수소화된 기름이 포함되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연산 땅콩버터나 유기농 땅콩버터는 일반적으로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지 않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트륨 함량 확인. 나트륨 함량 또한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상당수 땅콩버터 제품에는 소금이 첨가되어 있으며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 상승과 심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트륨 함량이 낮거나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무염 표시가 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이는 불필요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땅콩 자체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도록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유기농 땅콩버터 고려. 가능하다면 유기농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기농 땅콩버터는 화학적 비료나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은 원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인공 첨가물이 없는 보다 자연스러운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반 땅콩은 재배 과정에서 살충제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기농 땅콩버터는 가격이 다소 높을 수 있지만 건강에 대한 장기적인 이점을 고려했을 때 그 가치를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 사과와 땅콩버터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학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조합입니다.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포만감을 유지하며 운동 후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조합은 균형 잡힌 영양소 공급을 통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땅콩버터를 선택할 때는 첨가물이 적고 무가당, 무염, 트랜스 지방이 없는 건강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콩 100%로 만들어진 자연 땅콩버터나 유기농 땅콩버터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이러한 제품을 선택하면 사과와 함께 섭취할 때 최상의 영양학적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